43번인데 저희 스토리 먼저 가를 한번 풀어보자. 가는 일단은 로그 3의 a 빼기 로그 3의 b의 절대값이 1보다 작거나 같대. 그러면 로그 3의 b분의 a의 범위가 마이너스 1 이상 1 이하다. 그럼 얘는 로그 3의 3분의 1이고 얘는 로그 3의 3이기 때문에 b분의 a의 범위를 잡을 수가 있지. 이렇게까지는 잡을 수 있어. 그 다음에 이제 나를 통해서 얻을 수 있는 건 로그 3의 a 플러스 b가 1이지. 그러면 a 플러스 b는 3이야. 예. 그러면 지금 ab의 최소값을 찾고 싶기는 해. 하지만 일단은 여기를 좀 정리를 하자. 여기를 양변에 b를 곱할게, 선생님은. 이렇게 양수니까 상관없지. 그리고 얘를 정리해서 넣어버릴게. 그냥 얘를 b 자리에 한번 넣어서 써볼게. 3분의 1 마이너스 a 플러스 3, b가 요거라니까 넣어봐도 되겠지. 이렇게요. 전개해보자. 마이너스 3분의 1 a 플러스 1 a 마이너스 3a 플러스 9 이렇게 되겠네. 그러면 이항을 해보고 이쪽을 먼저 정리하자. A는 4분의 3 이상이 되지. 그리고 이쪽을 정리하면 뭐 4a가 9 이하고 a는 4분의 9보다 작거나 같다. 따라서 a의 범위는 뭐 4분의 3 이상 4분의 9 이하다 하고 잡혀. 자, 이 요걸로 마무리 지으면 될 것 같아. 우리가 1학년 때 배웠던 그냥 2차 함수로 바꿔치기를 하는 거지. 이렇게 얘를 여전히 한번 이용을 해보는 거야. 그러면 얘를 만족을 하니까 이렇게 되고 마이너스 괄호 a제곱 마이너스 3의 2차 함수 최대로 구하자. 근데 최소야 뭐 이 범위를 잡아놨기 때문에 뭐 어려움은 없어. 이걸 바로 넣어봐도 되고 지금 당장. 어찌됐든 4분의 9 빼기 4분의 9. 그래서 마이너스 a 빼기 2분의 3의 제곱 플러스 4분의 9가 돼. 그럼 이 ab라는 값의 최대값을 알 수는 있게 되겠지. 그런데 지금 여기가 2분의 3, 뭐 4분의 9인데 우리가 확인해야 될 범위는 거기가 4분의 3에서 4분의 9까지거든. 그럼 얘는 실제로 통분해보면 4분의 6 정도밖에 안 되니까 4분의 9가 한 이쯤에 있겠고, 4분의 3은 둘의 중점 정도 있네. 요쯤에 있겠네. 4분의 3은. 그렇지? 4분의 3하고 4분의 9의 중점 생각하면 2분의 4분의 12인 2분의 3이 중점이거든. 이 구간에서 최소값을 구하래. 최대값이 아니야. 그래서 최소값은 4분의 3일 때거나 여기 4분의 9일 때지. 그러면 4분의 9를 빠르게 한번 어디다가 a가 4분의 9일 때니까 계산하기 쉽게 여기다 넣게 그냥. 그러면 마이너스 4분의 9 플러스 3이니까 4분의 12가 되고 4분의 3이 계산이 돼서 16분의 27이라는 최소값을 갖게 되네. 누구? A, B라는 식. 어찌됐든 이 간화를 만족했으니까, 간화를 만족시켰기 때문에 이 m이 얘인 16분의 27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지. 그러면 FM은 로그 3의 16분의 27이었어, 방금 m이. 그 다음 좌변, 우변을 정리하면 로그 3의 k분의 27이 되기 때문에 만족하는 k값은 이렇게 16이 돼야 되는 거지. 이게 부등식을 효율적으로 두 번만 풀어보면 될 것 같아요, 이 문제는. 자, 그 다음에 75번인데, 75번은 기역을 생각을 해보자. 먼저 x1이 큰지 x2가 큰지 함수를 간략하게 빠르게 그려보자. 자, 그려놓고 지금 이제 시작을 하면 먼저 얘가 지나는 점 찍어보자. 0,1이 있고 1,2를 지나. 그 다음에 2,4를 지나네. 좀을 지난다고 할게. 그래서 이제 지수함수 또 마이너스 1, 2분의 1 지나기 때문에 요런 데 점 하나 더 찍어 놓으면 나쁠 건 없을 것 같아. 지수함수를 그리고 있어. 이게 fx야. 그 다음에 2차 함수를 그릴게. 2차 함수는 이 색깔로 그릴까? 2차 함수는 0,0을 지나고 1,1을 지나 여기. 그 다음에 2,4를 지나 운 좋게 여기 지나네. 다음 마이너스 1,2를 지나고 대충 이렇게 아래로 볼록으로 그리면 될 것 같아. 물론 저 뒤에서 한 번 더 만나. 이 초월함수는 그려보면 이따가 더 만난다라는 사실은 알지만 우리에게 중요한 건 그게 아니야. 지금 만나는 두 점이 있는데 x1이 x2보다 작다니까 여기가 바로 이 점이 x1, y1이 돼주지. 그 다음 여기 바로 운 좋게 2,4에서 만나는데 요거를 x2라고 하래 문제에서. 그 다음 여기를 y2라고 하랬고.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개의 점을 찾아 놓긴 했어. 그런데 지금 상황으로 봐서는 기역은 당장 맞지? 당장 맞아, 이거는. 자, 그리고 해결이 됐고, 지금 니은 같은 케이스는 2차 함수로 파악하는 게 좀 더 수월할 것 같아. 그러니까 어찌됐든 y는 이 x제곱이라는 함수를 y1은 x1의 제곱을 만족하고 y2는 x2의 제곱을 만족을 하잖아. 어찌됐든 지난 점이니까. 그럼 요거를 다른 방법으로 대체를 해봐야지. 그러면 y1 자리에 x1을 넣어보면 x1의 세제곱이 되지. 더하기 마찬가지로 이 y2 자리에는 얘를 대입해보면 x2의 세제곱이 돼. 그러면 이 값이 0보다 작냐라고 물어보는데 이미 답은 정해져 있어. x2가 x1보다 훨씬 커. 절대값 면에서도 커. 절대값도 커. 그러니까 x1의 세제곱하고 x2의 세제곱을 비교해보면 물론 얘는 음수가 되겠고 얘는 여전히 양수가 되긴 할 거야. 하지만 얘의 절대값이 크기 때문에 0보다 작다는 게 옳지는 않겠지. 그래서 니은은 이렇게 가볍게 틀렸다라고 생각을 해주면 돼. x1이 음수라는 점을 잊으면 안 돼, 지금. 그 다음에 이 케이스도 뭐 어렵지 않게 해결할 수 있을 것 같아. 둘을 일단은 얘를 절대값을 한번 벗겨서 비교하면 아까랑 동일한 방식으로 할 거야. 그러니까 y가 어려우니까 x1 곱하기 y2의 제곱으로 선생님 쓸 거고, 그 다음에 빼기 x2 곱하기 y1 대신 x1의 제곱이라고 할 거야. 이렇게. 그럼 얘들이 누가 더 큰지를 알고 싶은데, 지금 절대값만 놓고 보면 얘는 x1이 음수거든. 얘가 음수면 원래 절대값 벗겨내듯이 이런 작업을 했겠지. 그 다음에 얘 양수고 얘는 제곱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미 양수야. 그래서 양수면 그대로 이렇게. 그러면 얘들이 공통인수 x1, x2로 묶여. 그럼 뭐 들어오니? x2 플러스 x1이 들어오지. 자, 그런데 얘는 이미 기역에서 양수라는 걸 확인을 했어. 그치? 그리고 얘는 음수고, 음수 앞에 마이너스 붙어있네. 얘는 양수잖아. 그럼 부호관계만 따져봐도 0보다 크다라는 게 확인이 가능하지. 음수가 두 개니까 이렇게. 오케이? 그래서 디귿도 맞아. 정답은 이렇게 기역 디귿이 돼야 되는 거지. 어렵지 않게 2차 함수로 빠르게 해결하는 게 훨씬 효율적이고. 자, 그 다음에 뭐 74번 문제가 나와 있긴 해.
요 점을 문제에서 뭐 a, 마이너스 a라고 주고 있어. 이렇게 주고 있고, 그 다음에 a가 마이너스 1보다 작냐라고 했는데 여기가 알지? 여기가 0,1이거든. 지수함수니까. 그럼 여기를 따라가 봐야지. 이쪽을 따라가 보면 이 점의 좌표는 당연히 얘가 식이 y는 마이너스 x이기 때문에 y가 1일 때는 x가 마이너스 1이 되잖아. 그럼 마이너스 1보다 a가 오른쪽에 있기 때문에 a는 마이너스 1보다 커야 돼. 그런데 지금 a는 마이너스 1보다 작다고 했으니까 틀리지, 기역은. 자, 니은 보자. 니은은 지금 디귿부터 하는 게 좋을 것 같아. 이 a를 이용해야 되기 때문에. 자, f inverse x가 필요한가 봐. 그래서 아주 f inverse x를 잘 그려놨어 지금. 그리고 y는 gx 이 그래프랑 요 그래프 있지? 이 그래프랑 만나는 또 다른 점, 이 점의 좌표를 물어보고 있는데, 그런데 이 함수 자체가 y는 x에 대한 대칭이지. 그치? 이 함수 자체가. 즉 x랑 y를 바꿔치기를 해보면 이렇게 되는데 양함수로 정리하면 이렇게 그대로 되잖아. 변하지가 않거든. 그래서 y는 x에 대한 대칭이고 이 함수들도 y는 x에 대한 대칭이기 때문에 이 만나는 점의 좌표도 대칭 이동을 하겠지. 즉 이 점의 좌표가 원래는 이제 마이너스 a, a, 마이너스 a잖아 지금. A, 마이너스 a니까 얘들이 위치를 바꾸면서 마이너스 a, a라고 말해야 되는 거지. 그래서 이것도 이제 맞지. 마지막에 이제 니은 같은 케이스는 뭐 그림 없이 생각을 하는 게 좋지. 예를 들어 FT랑 GT의 함수값의 차이거든. 함수값의 차. 함수값의 차가 이 절대값 구간이 지금 우리가 봐야 될 그래프는 다른 게 아니야. 지금 그래프를 좀 대칭을 시키면서 여러 개를 그려놓긴 했는데 이 그래프랑 이 그래프만 잘 주목하면 돼. 그치? 그럼 예를 들어 t가 여기 있어. 그럼 이 똑같은 간격에 따라 마이너스 t가 이쯤에 있겠지. 그럼 마이너스 t에서 함수값의 위치 차이, 함수값의 차이는 여기는 요만큼밖에 안 나는데 여긴 요만큼이나 나거든 지금. 그리고 점점 얘들은 한없이 뭐해져? 벌어지는데 얘는 시작부터 여기는 계속 벌어지잖아. 이렇게 함수값의 차이가 t값이 오른쪽으로 감에 따라. 근데 t값이 커짐에 따라 얘는 마이너스 t가 이쪽으로 가는데 점점 좁아지면서 다시 넓어져.
그리고 얘는 일정한 간격을 두면서 이만큼씩 넓어질 거고. 그치? 맞지? 이만큼씩 넓어져. 함수값의 차이가. 그런데 얘는 대칭이기 때문에 얘 또한 이만큼씩 넓어지고 있는데 오히려 얘가 더 이상 줄어들지 않거든, 언젠가는. 그러니까 얘가 늘어나는 폭이나 얘가 감소하는 폭은 똑같은데 얘는 한없이 올라가 버릴 거고 얘는 언젠가는 거의 이 x축에 달라붙을 거니까 이 일정한 간격으로 벌어지는 함수값들의 차이, 어느 지점에 라인을 그어봐도 일정한 간격을 두고 이렇게 차이가 커지거든, 나중에는. 극명하지, 차이가. 그치? 그렇기 때문에 오른쪽, 즉 t가 양수인 지점에서의 함수값의 차이가 훨씬 클 수밖에 없다라는 거야. 그래서 니은은 맞다라고 체크를 하고 5번 정답을 말해줘야 되는 거지. 자, 그 다음에 61번이야. 이 케이스 같은 경우는 대소관계가 조금 하기 귀찮긴 해도 일단은 이런 지수꼴은 무조건 선생님이 빼서 비교하기는 불가능하기 때문에 나눠서 비교한다 그랬어. B분의 A부터 분석을 해보자. 그럼 B를 밑에다 적고 잘 보면서 써야겠네. A를 위에다 쓸게. 됐지? 그럼 여기 약분되고 지수와 같은 걸끼리만 묶을게. C분의 B의 B승, 그 다음에 B분의 C의 C승이야. 누구에게 기준을 맞추는지는 상관이 없고 일단 C분의 B를 타겟으로 할게. 그럼 여긴 역수가 되니까 C분의 B의 마이너스 C승이 되고, 그러면 지수 법칙 적용할 수 있잖아. 이제 밑이 통일됐으니까. 됐지? 자, 그럼 C분의 B가 어떤 건지를 봐야지. C분의 B이기 때문에 양변을 C로 나눠야겠지. 이렇게. 양수니까. 그러면 C분의 B라는 것은 1보다는 커. 그치? 그럼 얘는 밑이 1보다 커. 그 다음 지수 봐야지. 지수는 C가 이쪽으로 이항해야 되지. 그러면 B 빼기 C는 양수지? B가 더 크니까 얘는 양수야. 1보다 큰 수의 양수 거듭제곱이래. 그럼 당연히 1보다 크겠지. 그렇기 때문에 B분의 A는 1보다 크니까 A는 B보다 클 수밖에 없다라는 거지. 그 다음에 이제 BC를 놓고 비교를 해보자. BC를 놓고 뭐 이쯤에서 비교를 해볼게. 일단 C분의 B부터 대충 써놓자. 그러면 또 잘 보고 쓰자. A의 B승, B의 C승, C의 A승, A의 A승, B의 C승, C의 B승. 여기에 약분되네 이번에. 그치? 그 다음에 지수와 같은 것들이 보이지? C분의 A의 A승, 그 다음에 A분의 C의 B승이 적혀. 그러면 누군가 하나를 타켓으로 하고 뒤에 거 할게. C분의 A로 역수 취하면서 마이너스 B 쓰고 밑이 통을 됐으니까 지수 법칙.
적용을 해놨어. 자, 그럼 아까처럼 밑이 1보다 큰지를 알고 싶으니까 다시 여기로 가야지. A랑 C의 관계야. 그러면 C가 분모에 있으니까 양변을 CC로 나누자, 이렇게. 그럼 여기는 1이 되고 C분의 A도 여전히 1보다 커. 밑이 1보다 커. 그 다음에 A 빼기 B는 양수인지 음수인지만 알면 되거든. A 빼기 B야. A 빼기 B. A가 B보다 크니까 얘도 양수야. 그지? 그럼 이 1보다 큰 밑의 양수 거듭 제곱이니까 얘도 1보다 클 수밖에 없지. 그치? 그래서 방금은 또 C분의 B가 1보다 컸어. 그럼 C를 곱해주면 B가 그래도 C보단 커. 그래서 A, B, C로 운 좋게 이제 순서가 잡아지거든. 그래서 CB의 이 순서가 되니까 정답은 5번이 돼야 된다는 거야.